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오늘의 미사복음인 루카복음 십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여행을 떠나려면 준비할 것이 참 많습니다. 먹을 것, 입을 것, 놀 것. 여행지에서 구하기 어렵거나 너무 비싼 물건들도 있어 이것저것을 사며 챙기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준비할 것들이 자꾸만 떠오릅니다. 그러다 보면 정작 여행 자체에 대해서는 신경을 덜 쓰게 되기도 합니다. 특히 여럿이 같이 여행을 갈 때 여행 준비에 몰두하다가 약속 시간에 늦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출발하기 직전까지 혹시라도 빠진 물건이 있는지 챙기다 만나기로 한 시간을 놓치고 나머지 사람들은 기다리다가 짜증이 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서로 좋지 않은 기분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작한 여행은 아무래도 재미가 덜하지 않을까요? 함께 여행하는 목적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지 완벽한 상태로 여행지에 도착하는 것이 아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일흔두 명의 제자들을 지명하시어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의 앞서 보내십니다. 그러면서 아무것도 지니지 말고 가라 고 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아무것도 지니지 말고 떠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제자들에게 고생하라는 뜻으로 그러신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목적에 더 신경 쓰기를 바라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제자들의 목적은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는 그 자체에만 온전히 신경 쓰도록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해야 할 일이 있을 때 그 자체에 온전히 집중합니까? 불필요한 것에 신경을 더 많이 쓰고 지쳐버리지는 않는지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